구석진데 제 쪽으로 오든가. 저 열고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느새 가지?
지렁이 셋.
<laughs>
님 쪽으로 간다.
문 쪽으로 가요.
문 열었어요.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야, 지렁이 내 말이 뭐야?
빨리
우리 정모할래? 지렁이 정모할래?
빨리 와요, 빨리 지금.
제가 최선을 다해서 기억하고 있긴 한데.
나도 글로 가고 있는데.
구독도 눌러줘.
먹여줘요.
아, 그걸 왜 저한테 그러세요?
맞아, 진짜 잘해.
맞아.
<laughs>
맞아, 인정.
아니, 저 집에서 배그하면은 맨날 튕기고 애들 축지법 쓰고 세 발 이상 쏘면 렉 걸려서
아, 해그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저 배그 잘 못하는데.
헐?
아니, 저거 뭐냐, 먹여주면은 제가 현실에서 치킨 쏠게요, 그럼.
태그.
<laughs>
오케이, 수원까지.
아, 나 해그 상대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태그 그냥 쭈그려 다니면 돼.
아, 지금 다니는데.
그거 더 쭈그리고 다니면은.
안 터지긴 하는데, 그니까 해그가 능력이 뭔지 알아요?
그, 뭐, 바닥에 삼각형 뭐 그리고 다니던데?
네, 그거
그리고 다닌대. <laughs> 맞는 말이야, 근데.
그러는 이유가 친구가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가서 친구
아,
아,
안 할 거예요, 그거.
아하.
미친 개웃기네.
몰라?
그런 이유가.
저거 배경 설정 해놔야겠다.
하여튼
친구가 없어서. 나 손전등 있어.
그린 거 근처로 가면은 해그 분신이 나오는데 그 알람이 가고 일정 범위 안에 있으면은 해그가 거기로 순간이동이 가능해져요.
에?
그래서 캠핑 좋아.
그러니까 냅다 이제 그거 이제 원래 이게 해그 분신이 표기가 되니까 표시가 되니까 튀어나와서 그거 보면 그냥 냅다 방향 틀어서 도망가면 돼요.
아하, 뭐,
보통은 사거리 안에 있으면 무조건 오거든요. 걸렸다는 소리니까.
똑같으면.
그렇군요. 아, 깜짝이야.
안녕.
<laughs>
<laughs> 나야.
해그가 진짜 상향 먹고 너무 좋아졌어요. 잘하는 사람들은 너스 이상해 이거.
오. 진짜 손전등으로 맞추기 너무 어려워.
루인 있는데?
그거 아 해그니까
루인 어디 있을까?
나 근처에 있는데?
루인 어디 있을까?
그 자동차 엄청 쌓인 곳.
한 명은
내가 찾을게.
루인 찾았어요. 루인 찾았어요.
찾았어, 오케이.
돌려요. 타이어 뒤에 있는데 이게 관통해서 보이네. 야,
우와.
저기 건너편에 발전기 하나 더 있다.
루인 온다 온다 아
오케이, 돌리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어,
나이스.
루인 출근한
<laughs>
하나 더 돌림.
나 끝.
3. 어디?
여기, 여기, 따라와봐, 따라와봐.
아,
여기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어그로해요 저.
뭔가 이렇게 차들이 다 이렇게 타월처럼 생겼지?
예, 저 못 찾았거든요, 지금.
근데 왜 우리 쪽에 소리 날까?
바로 뒤편에 있어요, 뒤편에. 네, 뒤편에 있어요,
그니까, 왜 이렇게 가깝지,
내
바로.
소리가?
뒤에로 오는데?
돌아가요, 돌아가요. 지금 거기로 돌아가요. 잡으려고.
아, 깜짝이야!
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간다니까요? 간다니까, 거기로.
아, 쟤 뛰는 거 왜 저래?
짜증나지? 재수없지?
어. 아니, 왜 저렇게 뛰어와?
친구가 없어서.
뭐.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거 타나토 너무 싫어. 빨간 거 뜨면은 느려 보여.
느려요, 실제로.
근데 느려 보여. 너무 느려 보여. 그래서 싫어.
얘 그 앞에 삼각형 그려놨어요.
어떡해.
제 왼쪽 그 나뭇잎 있는데 삼각형.
이거, 윤주가 가서 손전등으로 지우고 바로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캠핑 안 하면?
캠핑 안 했어요. 갔어요.
가서 저거 지워버리고 바로 구해. 지우면 지운다고 뜨거든, 점수 오르고. 빨리, 빨리.
아니, 쟤 너무 <laughs> 웃기게 뛰어와.
어디 앞에? 앞에? 여기?
손이 무거워서 그래요.
어딨지?
어, 거기 있어. 그 큰 나무, 큰 나무, 그 큰 나뭇잎.
여기?
아니, 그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아, 이거?
어, 그 펼쳐진 나뭇잎. 어, 거기, 거기.
아!
어,
지웠어요?
네.
얘 지금 저랑 강강술래 하고 있어요.
아, 강강술. <laughs> 봐요, 진짜 필요하다니까.
아니, 안 지우고 밟았는데? 뭔지 모르겠네. 왜 안 지워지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지우면은 점수가 들어와요.
그래, 나 잡아라.
아니, 근데 비쳤는데 안 지워져.
좀 시간 있어야 돼요, 그거.
아, 전등 아까운데?
저 어그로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치료해줘요. 지금 타나포비아라서,
저 자일 있어요.
아, 그렇네. 아, 잘.
저 집게 포크레인 쪽.
보인다, 보인다.
어머야. 미스.
우리 실력 많이 늘었지 않아? 대답 안 해주죠.
<laughs>
아이, 방금 대답했는데?
아, 대답했어?
저 쟤 뛰는 거 볼수록 웃긴데?
그렇지.
지금 구경하고 있어서 그래요, 저쪽.
오케이.
아, 걸렸어. <laughs> 걸렸어.
지금. 저 못 와요, 그거.
포크레인 쪽, 포크레인 쪽.
들었잖아요, 지금. 발전기 빠르게. 윤주는 스텔스 하다가 캠핑 안 하고 멀리 가면은, 어그로 나, 어그로 나, 어그로.
발전기 속도 너무 느려.
자,
얘 주변에 뭐 그은 거 없거든?
이거 집 안쪽에 있는 거 돌려요. 그 시간 되면.
살아나라.
나 뺄게, 뺄게.
그럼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아.
제 쪽으로 온다고요?
헐, 미안, 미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또 어그로야. 아, 왜 나한테 와! 왜?
안 돼!
뭐야, 왜 한 방이지?
출혈. 도살자.
아니, 그게 아니고 한 방 난 거예요, 방금?
아니, 한 방인데.
저거 구해야 되는데 지금?
아, 깜짝이야, 씨.
도망가요. 어그로예요?
네.
멀리 데려가요. 그냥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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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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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돌아오는데 지금? 거기 그쪽은 아닌데요?
저 구하면 자일할게요.
아니, 지금 걸려있는 사람 쪽으로 오면 안 돼요.
저 자일.
멀리 데려가야지. 빼요, 빼요, 빼요. 아, 이거 구하면 안 되는데.
아이고.
빼요, 쭉 빼요. 쭉.
소리, 소리.
키보드가 퍼져라 누를 필요는 없는데.
<laughs> 아니, 노릴 수도 있지.
<laughs>
구하러 가요.
이거 저 어그로예요, 어그로, 어그로.
나 잘,
구하면 돼요, 구하면.
아.
아, 뭔데, 씨.
저분 치료 안 받고 그냥 가셨어.
저 그거 있어요. 구상 있어요.
아, 핑! 아!
아, 개웃기네.
핑, 핑. 자일 빠르게 해요. 이거 타나토포비아라. 그리고 이거 지금 중앙에 집, 거기 발전기 많이 돌아갔거든요.
응, 하고 있어.
와, 핑이 아니면 맞지 않을걸. 이걸
아야.
한다고? 문 쪽에 있는 사람 저 버리고 그냥 빨리 저기 집 들어가서 빨리 돌려요. 반밖에 안 남았어.
집이요?
빨리, 빨리, 빨리. 네, 집.
어디, 어디?
집 안에 있어요? 그거 아까 내가 돌리던 거 아닌가?
큰 집, 큰 집.
아, 깜짝이야!
네, 거기로 들어가서 빨리 돌려요.
아, 나 쟤 생긴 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구하러 오면 안, 제 쪽으로 오면 안 돼요.
나도.
저 구해서도 안 되고 멀리 가요. 저.
아,
아니, 걸린 사람 쪽으로 오면 안
돌리고 있어?
나 걸렸어.
돼요. 그러니까 아니, 제가 갈고리에 걸려 있는 거 보이잖아요. 그쵸?
네.
그쪽으로 오면 안 돼요. 그쪽 와서 같이 어그로 먹으면은 같이 잡혀요. 또 누가 저 구해줘도. 멀리 데려가야 돼요.
아,
자기가 어그로니까.
뭐야, 아니, 또라이.
맵 반대쪽으로 갔으면은 지금 윤주가 저 살리고 다 살 수 있었어요.
아, 징그러.
지금 윤주 어그로인데. 이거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다 돌림, 다 돌림, 다 돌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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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 나와요. 저거 문 열리는데.
윤주야, 여기 오면 안 돼. 저리 가. 다른 데로 어그로 끌어. 다른 데. 저 일단 좀 구해줄래요? 달려와서 어그로니까. 윤주야, 이쪽 오면 안 된다니까.
기다려봐! <laughs> 좀 나도 급해.
제발 멀리 가줘. 제발 근처에서 놀지 마. 개쫄려.
쫄리라고 일부러 여기서 노는 건데?
지금 구해. 지금.
오케이. 아, 핑 차이.
왜 겸한티예요?
<laughs>
안 돼.
아,
왜 겨만티하니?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오케이.
와, 지렁이만 두 마리야?
지렁이 지금 계속 움직여요. 한 곳에 있지 말고 문 근처 숨어요. 어디 구석진데. 제 쪽으로 오든가. 저 열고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느새 가지?
지렁이 셋.
<laughs>
님 쪽으로 간다.
문 쪽으로 가요.
문 열었어요.
아니, 잠깐만.
여기
이게 뭐야.
야, 지렁이 내 말이 뭐야?
빨리 빨리
<laughs>
우리 정모할래? 지렁이 정모할래?
빨리 와요. 빨리 지금.
제가 최선을 다해서 기억하고 있긴 한데.
문 쳐서 오면 안
나도 글로 가고 있는데. 아이고, 힘들어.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나도 확정킬인데, 걸리면.
돼.
아니, 잠깐만.
빨리 다 기어가요.
안 돼. 오지마.
아,
빨리.
오지마. 오지마. 신나갖고 막 데려두고 다니네. 왜 재수없어서 진짜. 아싸, 지렁이 네 마리 하고.
빨리, 빨리. 좀만 더. <laughs> 거의 다 왔어.
<laughs>
손으로 가야 됐는데. 윤주, 아, 저거 시도해야 되는데.
안 돼.
거의 다 왔는데.
없나 설마.
이거 한 번 기회는 있을 거예요.
어,
갈고리가 지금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요.
안 돼! 어?
나 내려줘라. 내려줘라, 제발.
갈고리, 아마 근처에 갈고리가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아마 이거 직선 달리기 잘하면 살 수 있어요. 잘하면.
네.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어!
나 달려. 아, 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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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건 꼈다.
달려, 달려!
이건 꼈다. 안 돼. 스프린트 있어야 되는데.
제발. 아, 구경하고 있어. 살아주라. 아, 잡히겠다.
어!
아,
안 돼!
우와, 나왔어?
어, 나왔어!
와, 이거 진짜.
기어간 거 캡처 못했어. <laughs>
진짜 대단하다.
갈고리 걸린 사람 근처로 어그로 먹고 절대 오면 안 돼요. 알았죠?
알죠.
넹.
게임이 재미없어.
쫄리라고 일부러 간 거라니까.
망가지고 하는
농담이야.
너무 웃겼다.
지금.
역시 4인큐가 재밌구나.
<laughs> 지렁이 네 마리.
오랜만에 본다.